제 자차가 오늘 준비한 차량 동급 매물입니다. 근데 1000만 원이 깎여버렸대요. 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기다리셨던 분들 겁나게 많으실 겁니다. 약 1년 반 만에요, 중고차 시세가 1000만 원이나 감가가 된 그런 차량입니다. 정말로 지금 이 타이밍이 이 차량 구매하시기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번외의 얘기로다가 제 자차가 오늘 준비한 차량 동급 매물입니다. 근데 1000만 원이 깎여버렸대요. 아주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 어쩔 수 없이 오늘 제가 이렇게 가성비 좋은 놈 가지고 나가게 되었으니까 차량부터 만나보러 가시죠. BMW 5 시리즈 520d M 스포츠 플러스 녀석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xDrive 모델이기 때문에 풀타임 4륜구동으로 굴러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BMW에서 가장 많은 판매가 이루어진 색상이죠. 카본 블랙이라는 아주 오묘한 블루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젊은 감성까지 한꺼번에 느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 요 G바디로 넘어오면서 그 전에 경쟁 상대였던 E클래스를 뛰어넘은 판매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이 세그먼트의 중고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오늘 차량 어떠한 매력 포인트가 있는지 차량 조금 더 자세하게 만나보러 가실게요. G바디로 넘어오면서 이 데일라이트 자체도 정말로 신식의 디자인, 누가 봐도 저거는 5 시리즈구나 라고 알 법한 아주 이쁘장한 디자인으로 바뀐 차량이고요. 앞쪽에 있는 그릴 자체도 뭔가 기계적인 장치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이 조금 열이 받았을 때 그릴부가 이렇게 개폐가 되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이 내구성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M 스포츠 플러스 뭡니까? 풀옵션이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반자율 주행이 가능할 만큼 정말로 똑똑한 최첨단 옵션들이 다 들어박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제 자차는 흰 색깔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를 볼 때마다 아, 나도 이 색깔을 한번 사봤으면 어떻을까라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됐는데 정말로 고급집니다. 그리고 이쪽 안쪽에 있는 크롬 몰딩이 좀 더 부각적인 효과를 받고 있기 때문에 세련된 듯한 느낌을 한층 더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M 스포츠 플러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풀옵션 keyless고 당연하게 부착되어져 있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도 있기 때문에 안전성에서도 아주 좋은 그런 세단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 5 시리즈 디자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뭔가 이 BMW 5 시리즈라는 그 name value의 뭔가의 아이덴티티를 잘 가져왔지 싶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벤츠의 E클래스나 아우디의 A6 같은 경우에는 뭔가 미래지향적으로 만들려다 보니까 뭔가 좀 동글동글해지고 뭔가 좀 보기 싫은 그런 이제 디자인으로 이제 변했는데, 이 5 시리즈 자체는 변화를 하면서도 정말로 이 아이덴티티를 잘 지켜온 고전적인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풀옵션의 차량답게 전동 트렁크 당연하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은 제가 이 5 시리즈를 사용하면서 좀 불편함을 조금은 느꼈습니다. 턱쟁이가 조금 젖어 있기 때문에 수납 같은 거 하시기에는 살짝 불편한 그런 게 있는데, 뭐 그래도 뭐 박스 같은 거 뭐 좀 책책이 잘 넣어 놓으시면은 공간성 충분하니까 그것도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좋겠네요. 자, 실내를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일단 실내에 탔을 때 딱 반겨주는 요 브라운 시트, 정말로 이쁜 색상입니다. 이 BMW의 또 다른 색상의 시트가 있는데요. 꼬냑 시트라고 뭐 다들 아실 텐데, 제 한복 색깔, 좀 이제 황토색 느낌의 꼬냑 시트가 있는데요. 그거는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뭔가 또 촌티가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무튼 좀 이제 더러워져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무튼 그런데 이 브라운 시트 자체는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아주 좋아할 만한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장재 자체가 다 검정색이기 때문에 아늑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는데, 보고 계신 것처럼 ambient light도 위쪽 아래쪽으로 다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뭔가 분위기 있는 밤길 주행까지 즐겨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M 스포츠 플러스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옵션도 겁나게 많으니까 한 가지 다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넓은 인치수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함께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부착되어져 있고요. Intelligent Safety라는 안전성 좋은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따로 방어 운전을 하지 않으셔도 될 만한 차량입니다. 스타트 버튼과 함께 오토 스탑 기능, 밑으로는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함께 터치식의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양쪽으로 부착되어져 있고요. 무선 충전 기능과 함께 키는 3개가 준비가 되어져 있네요. BMW의 상징 전자식 기어봉과 함께 DRS jog 셔틀, 미디어 버튼들 부착되어져 있고요. 전자 파킹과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요. 정품 M 핸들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고 핸즈프리 버튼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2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오토 사이드 미러 부착되어져 있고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자, 오늘도 차굴러가유 이진 팀장과 1년 반 만에 무려 1,000만 원이나 삭감이 된 BMW 5 시리즈 520d xDrive M 스포츠 플러스 같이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최고 등급 사양답게 정말로 많은 옵션과 안전성 있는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보험료도 오르지 않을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차량 재원 옆으로 설명을 도와드리면 2018년식 6개월 만 킬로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고 키로수는 채 7만 킬로밖에 튀지 않은 적은 주행거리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당연히 무사고에 누누수 없기 때문에 성능 보증도 완벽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녀석인데요. 뭐 그렇다고 쳐도 가격이 가장 중요하겠죠. 1000만 원이나 감가가 돼버린 금액, 지금이 최적의 구매 타이밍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준비한 금액 2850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으니까 위쪽 번호로 기다리시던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